안녕하세요. 전통장발효연구원 김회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월 이십일일 정읍시에서 주관하고 있는 정읍시 귀농귀촌학교에서 식품발효와 장류창업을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귀농귀촌을 통해 새로운 삶을 준비하시는 서른 분의 열정 가득한 예비 귀농귀촌인 및 정읍 전입 오 년 이내 귀농귀촌인 분들을 만났습니다. 강의를 시작하며 많은 분들이 첫걸음을 떼는 귀농귀촌에 있어 정읍시가 가진 매력과 장점에 대해 먼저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은 물론 귀농귀촌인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정책은 새로운 도전을 위한 든든한 발판이 되어줄 수 있죠. 본격적인 장류 제조업 창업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귀 기울여 주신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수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을 통해 얻은 저만의 노하우와 성공 팁을 아낌없이 풀어놓았습니다. 특히 별미장을 으뜸 창업 아이템으로 추천했는데요. 각 지역과 가정마다 다른 레시피의 별미장은 눈여겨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별미장은 별미장 제조 전문가 자격증 수업 중 수강생들이 직접 만든 별미장들입니다. 막장, 집장, 단북장, 빠금장, 찌금장, 그리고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소두장, 메밀장, 프리미엄 고추장 등을 만들었습니다. 전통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발효과학의 결정체입니다. 청국장, 메주, 된장, 간장, 고추장, 누룩 등 어떤 장을 만드시든 핵심은 온도, 환경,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날 강의에서는 특히 우수한 청국장, 메주, 누룩의 품질 기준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며 교육생분들이 좋은 원료를 고르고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눈높이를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청국장은 실이 많은 것이 핵심입니다. 메주는 흰색 또는 황색의 곰팡이가 풍성해야 합니다. 누룩 역시 흰색 또는 황색의 곰팡이가 풍성해야 합니다. 특히 누룩은 쌀이나 보리 등 곡물별로 만들 수 있어야 하는데 다른 곡물과 섞지 않고 누룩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꼭 보유해야 합니다. 정밀한 발효 기술은 하루아침에 얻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주변 환경의 미세한 변화에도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독학으로 원하는 수준의 장맛을 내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검증된 발효기술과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에게 제대로 기술을 전수받는 것이 시간과 비용 그리고 실패의 위험을 줄이는 가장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스승에게 배우느냐가 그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전통장을 만든다고 하면 흔히 특정 계절에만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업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날씨와 계절의 변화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원하는 날짜에 균일하게 우수한 품질의 전통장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과 시스템을 반드시 갖춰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속가능한 장류 사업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강의 시간 내내 반짝이는 눈으로 경청해 주시고 날카로운 질문으로 함께 고민해 주신 교육생분들 덕분에 저 또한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정읍시 귀농귀촌 지원센터 관계자분께서도 귀농귀촌인들의 성공적인 정착과 자립을 위해 실질적인 교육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따뜻한 말씀을 전해주셔서 더욱 힘이 났습니다. 이번 특강이 귀농귀촌을 통해 전통 발효식품 분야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시는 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용기를 드리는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